예술가라는 거 뭐 특별한 사람만 하는 거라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화성시에선 누구나 창작자가 되어서 자신의 이야기를 마음껏 나눌 수 있는 문화예술 공간이 있는데요. 매해 사월부터 십이월까지 진행되는 동탄예술시장이 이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아 아주 특별하게 변했다고 합니다. 그 현장 조중민 씨와 함께 가보시죠.
지난 십오일과 십육일 동탄 메타폴리스 음악분수대 앞에 빨간 망토와 모자를 쓴 산타클로스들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직접 만든 물건을 시민들에게 선보이러 온 동탄예술시장 창작자들인데요. 날은 춥지만 많은 시민들이 이곳을 찾아 마음만큼은 따뜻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살 거야. 난 얘가 귀여워. 아니, 아니. 이거 살 거야, 이거 살 거야. 엄마, 엄마, 일로 와봐.
네, 직접 그려서 만든 거라서 저렴하게 팔고 있어요.
난 이거.
뭐 사고 싶어?
저요?
어.
저 이거 아니면 이거요.
왜 근데 고민이 돼요, 지금?
네. 얘는 귀엽고, 얘는 살짝 약간 남자스러운 게 귀여워요.
응? 어, 남자스러워서. 오, 누나 용돈으로 사주는 거야? 동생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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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만.
누나만 살 거예요. 누나가 안 사준대, 동생은.
와.
초등학생 남매가 예쁜 노트와 스티커를 사러 왔는데요. 동생은 안 사주겠다고 했지만 결국 누나 하나, 동생 하나 사이좋게 나눠 가지고 갔습니다. 특히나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인 캐릭터 문구류, 어떻게 만들어 오신 건가요?
문구류 파는 사람이고요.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서 막 처음 판매 시작하게 됐어요. 네, 이런 거 막 다이어리 꾸미는 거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이제 그림도 처음에 친구랑 같이 그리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취미로 하다가 이제 나중에는 판매까지 하게 됐어요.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laughs> 네, 저는 이제 한 참가한 지 한 세네 번 정도 됐어요.
어, 어떠세요?
여기 오- 올 때마다 이제 손님들이랑 직접 소통을 할 수 있잖아요.
매번 오실 때마다?
그래서 바로바로 피드백 오는 게 너무 좋고 이제 분위기도 많이 활성화돼 있어가지고 전 여기 오는 거 되게 좋아해요. <laughs>
그리고 지금 이렇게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시려고 이렇게 망토까지 입고 계세요. 산타클로스 같이.
네, 이제 공연도 하니까 이제 막 크리스마스 음악 나오고 이제 손님들도 크리스마스 제품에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니까 그런 분위기 나는 것 같아요.
동탄예술시장은 창작자가 직접 만든 물건들만 판매할 수 있는데요. 각 회차별로 홈페이지 신청을 통해 제품이 선정되게 됩니다. 그럼 오늘 이곳에 처음 나온 창작자들 만나볼까요?
손뜨개 공방을 하고 있는 이나경이라고 합니다. 어, 이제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힘들긴 한데요. 그래도 손님들이 많이 계셔서 그래도 조금 덜 춥다고 위로 삼고 있습니다. <laughs> 어른들은 아니고요. 애기들 위주로 삼 세부터 한 초등학교 저학년까지 입을 수 있는 수면사로 만든 조끼를 들고 나왔어요.
어, 이거 직접 다 만드신 거예요?
네네네. 대바늘뜨기라고 뜨기로 열심히 <laughs> 일주일 동안 준비했는데 예쁜지는 모르겠네요. <laughs> 딸아이가 셋인데 제가 떠서 입혀보니까 너무 따뜻해서 겨울에는 못 벗더라고요. 밖에 나갈 때도. 그래가지고 그냥 다른 친구들하고도 좀 나눠보고자 떠 나왔어요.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오늘 그러면 판매 뭐 목표 같은 거 있으세요?
아니요, 목표보다 오늘은 저희는 오늘 처음 나온 거라서 그냥 얼굴만 알리고 가려고 합니다.
또 물건 판매뿐 아니라 팔찌 만들기, 뜨개질하기 등 아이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체험 활동을 준비해온 분들도 계셨습니다.
나무 여기 철사 하나 빼서 감아줘야 돼. 여기에 선, 여기에 붙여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글씨. 골드가 있고 화이트가 있어요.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아이들 스노우볼, 겨울 스노우볼을 만들고 그다음에 워터 볼을 만드는 거예요.
네.
지금 과정에. 공방은 일, 우리가 고, 고쪽 일정한 사람들만 오고 여기는 많은 사람들이 오니까 여기가 더 좋아요. 뭐 매출면에서도 좋고 일단 여기 공방 선생님들하고 공유할 수 있는 이제 전화번호도 교환하고 그다음에 같이 어디 플리마켓 또 다른데 어 이제 있으면 연락.
또 시간별로 진행되는 다양한 버스킹 공연으로 귀와 눈이 모두 즐거운 시간이 됐는데요.
다양한 물건도 많고 옆에서 피아노 치는 거 구경도 할 수 있어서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오, 그럼 우리 친구는 뭐 관심 있게 본 물건 같은 거 있어요?
아, 저 바로 앞에 향초 되게 예쁘게 장식해 놓기도 했고 향도 다양한 것 같아서 좋죠. 이렇게 다 흔하지 않고 자기가 만들어서 이렇게 파니까 되게 다양한 물건도 살 수 있고 또 가격도 좀 저렴한 편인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플래카드 걸린 것도 있고 지역 뉴스 같은 거나 이런 거 보고
자주 오세요? 예술시장 하실 때?
거의 할 때마다 온 것 같아요.
오, 어떠세요?
매년. 애들이 체험할 수 있는 게 많다 보니까 좋아서. <laughs> 저도 근데 이런 건 쉽게 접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쫓아다니지 않는 한은. 여기 오면 이제 이런 거 저런 거 다 해볼 수 있으니까.
누구나 창작자가 되어 자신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동탄예술시장. 야외에서 진행되는 행사인 만큼 추운 겨울엔 잠시 쉬고요. 내년 봄 다시 찾아온다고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동탄예술시장 홈페이지를 참고해보세요. 지금까지 굿모닝 화성 조중민이었습니다.